네, 오늘은 ないといけない를 보실 거고요. 며칠 전에 なければいけない를 봤을 때 설명을 자세하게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여기서는 결론만 요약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ないといけない 이렇게 끊어서 보시면 됩니다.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부정형을 부정하는 거니까 긍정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해야 한다라는 의미도 꼭 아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A랑 B를 조합을 하는 거잖아요. 요 세 개를 보면 요거랑 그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정법이 붙은 거예요. 가정법 바형, 토형이 붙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B 파트를 보면 이 둘 중에서는 ならない 쪽이 조금 더 어감이 딱딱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개는 반말이고요. 정중체로 쓰실 때는 이렇게 ません 붙여서 정중체 부정형으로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A랑 B를 조합할 때 보면 이제 요렇게 요렇게 가능하고요. 요렇게도 요렇게 가능합니다. 근데 ないと 같은 경우에는 ならない는 잘 안 붙어요. 붙이면 좀 어색해요. 그래서 ないと는 いけない랑 많이 붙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앞부분에 이 A 부분을 회화체로 바꾼 거예요. なければ는 なきゃ, なくては는 なくちゃ, ないと는 ないと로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노란 부분이, 진한 노란 부분이 회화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이제 A랑 B를 조합해서 활용을 하면 뭐가 됐든 문장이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말을 할 때, 그러니까 회화를 할 때 B 부분을 생략할 때가 있어요. B 부분을 생략할 때가 있어요. 근데 생략을 해도 의미는 똑같습니다. 근데 생략을 한다는 거는 내가 회화를 한다는 거니까 그럴 때는 이제 요게 아니라 요거 진한 노란 버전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나 빨리 가야 돼 라고 할 때 早く行かなければ가 아니라 早く行かなきゃ 이 노란 부분으로 얘기하라는 거죠. 아니면 早く行かなくちゃ,早く行かないと 이렇게 얘기할 때가 더 많습니다. 요거로 활용하는 것보다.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도 물론 되지만 나 혼자서 얘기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독백이라고 할까요? 내가 나 자신한테 하는 거예요. 빨리 가야 돼. 오늘 5시까지 숙제 제출해야 돼. 아니면 아, 이제부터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내가 나한테 스스로에게 독백 느낌으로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ないといけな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진한 노란 부분이 회화체 버전이라고 했잖아요. 이 세 개 중에서는 ないと를 많이 씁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뭐 이렇게 통계를 내본 건 아니고 제 경험상 평소에 ないと를 좀 많이 듣는 것 같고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할 때 이 안 된다 말고 다른 표현들도 많이 들어가요. 예를 들면 早く行かないと間に合わない. 그러니까 빨리 가지 않으면 내가 늦어 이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ならないいけない 말고 다른 표현들도 들어갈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도 활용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ないと를 많이 접할 수가 있고 엄밀히 따지면 이 회색 부분은 요 と가 그 가정법 조건형 있죠. 뭐뭐 하면 할 때 쓰는 거 とたらならば 그 문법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는 이 문법도 여러분이 처음 공부하실 때는 하나의 문법으로 보이지만 이거 이렇게 끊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뭐뭐 하지 않으면 할 때 이 바형이랑 토형이 가정법 조건형 문법이에요. 그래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ないと 같은 경우에는 만들기도 쉽잖아요. ない 뒤에 그냥 と만 붙이면 되니까. 근데 다행히 활용도도 높아요. 그래서 이 ないと 연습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자, 정리해 볼게요. ないとならないいけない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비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문장 말을 이렇게 문장 마무리할 때 있죠. 早く行かないと 이런 식으로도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요거 다 많이 쓰지만 특히 이거는 만들기도 쉽고 하니까 활용도도 높고 하니까 연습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ここは病院だから、静かにしていないといけない。
네, 여기 보시면 이거는 병원이고 이거는 이유를 나타내는 から잖아요. 근데 이제 から 붙이실 때 명사나 나형용사는 여기 꼭 だ가 들어가야 돼요. 명사라서 だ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되게 중요한 문법이 있어요. 보면 이제 형용사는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게 자기 역할이에요. 근데 형용사 뒤에 동사가 오게 되면 형태를 좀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だ를 に로 바꾸고 이형용사는 い를 く로 바꾸면 뒤에 동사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静かだ니까 나형용사니까 に로 바꿔주는 겁니다. 왜? 이 뒤에 있는 동사 때문에. 그죠? 그래서 静かにする 하면 조용히 하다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する는 3그룹 동사니까 나이형으로 바꾸면 し가 되는 거죠.
モデルの仕事は体重管理をしないといけません。
네, 이것도 체중 관리를 하다니까 이제 する가 붙는 거죠. 이거의 나이형은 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妊娠したらもっと食べないといけないよ。
네, 여기 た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정법이라고도 하고 조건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뭐뭐 하면이 됩니다. 그래서 임신하면이 되는 거고요. 食べる는 이 그룹이죠. る 떼고 ないといけない 붙이시면 되고요. 자, 이것도 보면 먹지 않으면 안 돼. 이게 의미는 통하지만 그 한국말이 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니까 먹어야 돼. 이렇게도 해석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いつも言葉遣いには気をつけないといけません。
네, 보시면 요런 거는 세트로 외워놓으시면 좋아요. 言葉遣いに気をつける. 그래서 말투에 신경을 쓰다입니다. 그리고 気をつける 할 때 앞에 여기 に가 붙어요. つける는 2그룹 동사죠. る 앞에 에단이잖아요. 2그룹 동사는 る 떼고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놀다는 遊ぶ란 동사를 쓰면 되죠. 이건 이제 1그룹 동사니까 끝에 글자를 아단으로 바꾸고 ないといけない를 써주시면 됩니다. 네, 먼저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이 부분을 보시면 이제 이것도 나형용사죠. 나형용사 뒤에 동사가 오니까 형용사 뒤에 동사가 오면 형태를 바꿔줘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다를 니로 바꿔서 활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ここは病院だから静かにしていないといけない。
ここは病院だから静かにしていないといけない。
モデルの仕事は体重管理をしないといけません。
モデルの仕事は体重管理をしないといけません。
妊娠したらもっと食べないといけないよ。
妊娠したらもっと食べないといけないよ。
いつも言葉遣いには気をつけないといけません。
いつも言葉遣いには気をつけないといけません。
子供の時期はたくさん外で遊ばないといけない。
子供の時期はたくさん外で遊ばないといけない。
日本語が上手になるには、たくさん練習しないといけません。
日本語が上手になるにはたくさん練習しないといけません。